문학으로 만나는 삶의 이야기들이 잔잔한 감동으로 찾아가는 김은자의 행복한 문학, 김은자 시인입니다.
김은자의 행복한 문학. 10월의 첫 주입니다. 거리에 나뭇잎 점점 많이씩 떨어지죠. 나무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요. 어떻게 보면 자신의 지체 부분을 잃어버리고 있는 건데요. 오세영 시인은 무언가 잃어가는 것은 하나씩 성숙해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가을이 점점 익어갈수록 하나씩 성숙해가는 그런 계절이 되길 바라면서요. 오늘도 행복한 문학의 주방장 김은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요즘 가을 탄다고 힘드신 분들 있으신가요? 좋은 책, 좋은 시 많이 읽으면서 계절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좀 전에 잠깐 소개한 오세영 시인의 10월이라는 시가 오늘따라 쿡쿡 와박히네요. 무언가 잃어간다는 것은 하나씩 성숙해간다는 것이다 라는 시귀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마음에 와 닿나요? 오세영 시인은 나뭇잎 떨어지는 것을 또 이렇게 노래했어요. 마지막 투신을 슬퍼하지 말라. 마지막 이별이란 이미 이별이 아닌 것. 빛과 향이 어울린 또 한 번의 만남인 것을. 그리고 이 마지막 끝말이 아주 예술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아름다운 이별을 갖기 위해서 오늘도 잃어가는 연습을 해야 한다. 잃어가는 연습을 하다. 아름다운 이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둘 나무도 꽃도 제 몸을 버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을 속에서 새로 다가올 봄을 보지 않으면 나무가 저렇게 가볍게 저렇게 훌훌 제 몸을 떨쳐버릴 수 있을까요? 그런 거 보면요, 나무가 우리보다 지혜로워요. 이 가을엔 우리들의 희망도 계절이 깊어질수록 깊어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문학을 통해서 삶을 나누고 또 희망을 건져 올려보는 행복한 문학.
첫삽 힘차게 떠보겠습니다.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문학으로 삶을 이야기하고 문학으로 정서를 공감하면서 행복지수 높여주는 행복한 문학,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수필이라는 것이 말이에요. 참 잔잔하면서도 우리들의 삶을 자세히 이야기해주는 장르이기도 합니다. 수필의 힘은 체험에서 오는 건데요. 체험 문학이라 그런지 더 마음에 와 닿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수필 속의 주인공, 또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 삶 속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또 거기서 느끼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좋은 문장과 사고력으로 풀어내는 문학이 이 가을에는 더욱 필요한 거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수필은요, 가슴으로 쓰고 마음으로 읽는 수필입니다. 김희자 수필가의 저녁이라는 제목의 수필인데요. 낭독 듣고 돌아올까요? 대역 사방에 저녁거미가 깔리기 시작했다. 상을 물리고 마당으로 나갔더니 종일 비행 연습을 하던 어미제비가 새끼들을 잠재우러 왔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어제 그 녀석들이구나 하며 웃음을 쳤다. 어미제비는 새끼제비가 처마 아래 자리 잡을 때까지 빨랫줄에 앉아 비를 맞으며 지켰다.
낮에 보이지 않던 새끼 고양이도 대숲에서 나와 텃밭에서 놀고 있다. 저런 오후에 상추 씨앗을 심었는데 그 위에서 뛰놀면 어쩌나? 혀를 차면서도 장난을 치고 있는 새끼들이 마냥 귀엽다. 아직 본능에만 길들어 있어 소리만 나도 도망친다. 나는 아래층에 지그시 앉아 동태를 살폈다. 때때마다 챙겨 먹었더니 제법 컸다. 은혜의 보답인지 어느 날 창고에 커다란 쥐 한 마리를 잡아다 놓아서 까무러치게 놀랐다. 보름 전 배가 홀쭉한 고양이 한 마리가 어슬렁거리며 마당을 건너갔다. 마음이 생명을 살린다더니 평소 고양이를 경계하던 내게 느닷없이 자비심이 생겼다. 밥그릇을 장만하여 먹이를 주기 시작했다. 조석으로 챙겨 먹였더니 어느 날 새끼 고양이 두 마리를 데리고 왔다. 그제서야 어미 고양이인 줄 알았다. 젖을 물리는 중인지 푸른 젖무덤이 봉긋 보였다. 어미는 매일 끼니 때가 되면 뒤뜰에 와서 기다렸다. 언제나 음식을 먼저 맛본 후 새끼들을 불렀다. 어스름이 깔리니 저희 세상인 양 뛰놀던 새끼 고양이들이 밥그릇 옆으로 다가오다가 나를 보고 쪼르르 도망쳤다. 방해꾼이 된 것 같아 안채로 들었다. 잠시 후 뒤뜰에서 달그락달그락 밥그릇 핥는 소리가 났다. 처마 아래를 보니 언제 날아들었는지 새끼제비가 두 마리 더 앉아 있었다. 마루에 앉았던 어머니께서 오늘은 두 마리를 더 데리고 왔네 하시며 빙그레 웃으셨다. 엄마, 똥 싼다고 쫓지 마세요. 잘 커서 강남으로 가게요. 만면에 미소를 띄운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안방으로 드셨다. 새끼는 모두 귀엽다. 고양이 새끼, 제비 새끼, 사람이 낳은 아가도 얼마나 사랑스러운가.
어미의 보호 본능이야 말할 것도 없고 새끼를 지키려고 고양이가 마당만 건너가도 어미 제비는 낮게 비행하며 위협했다. 어미 고양이 역시 내가 텃밭으로 가려 하면 입과 수염을 바짝 세우며 으르렁거렸다. 내가 아가였을 때 어머니도 병마와 사고를 입지 않도록 노심초사했을 것이다. 하루를 정리하고 있으니 어둠이 깔리고 밖이 고요해졌다. 마루로 나가 새끼제비들이 놀라지 않도록 문을 살살 닫고 커튼을 쳤다. 날이 새면 새끼제비들은 날개에 힘을 돋우기 위해 공중으로 나갈 것이고 어미 고양이는 새끼들을 데리고 뒤뜰로 와 나를 기다릴 터이다. 이젠 녀석들이 보이지 않으면 내가 더 불안하고 궁금하다. 내리 이틀 장맛비가 내렸다. 비를 피해 오글오글 모여있는 고양이 가족을 위해 창고 안에 거처를 마련해 주었다. 보슬보슬 비가 내리는데도 어미 고양이는 새끼들을 데리고 지붕 위를 오르락 내리락하며 길들이는 훈련을 시켰다. 저녁 무렵 비가 그쳤다. 여느 날처럼 밥을 주고 1시간쯤 지났을까. 어미 고양이가 하도 애타게 울어 나가보니 아랫집 뒤뜰에 새끼 고양이가 울고 있었다. 어미 고양이는 울타리에서 내려다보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다. 망설이다 뛰어내리더니 이내 올라와 위에 있는 새끼를 살폈다. 담 아래 있는 새끼가 계속 울자 어미는 또 울타리를 넘었다. 멈칫거리던 새끼 한 마리도 몸을 날렸다. 상봉했으니 데려오겠지. 나는 무심한 척하며 방으로 들었다. 밤에도 고양이가 계속 울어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나른한 몸을 일으켜 밖으로 나갔다. 새끼를 데려오지 못한 어미가 울고 있었다. 갈치 대가리를 삶아 여느 날처럼 어미에게 주었다. 새끼들의 밥은 어떡하나 걱정하며 설거지를 마쳤다.
마당으로 나가 내려다보니 새끼 고양이가 갈치를 먹고 있었다. 저걸 언제 가져다 주었지? 너무 놀라 멍하니 서 있으니 어미 고양이가 갈치를 물고 또 언덕을 내려가고 있었다. 누가 이를 두고 거룩한 본능이라고 했나? 본능적이고 무조건적인 모성애는 짐승이나 사람이나 별반 다르지 않았다. 안 되겠다 싶어 장갑을 끼고 아랫집 뒤 모퉁이로 갔다. 새끼들이 울을 넘도록 나무 둥치를 언덕에 걸쳐 두었다. 해가 이울고 저녁이 왔다. 어린 새가 잠들 곳으로 들고 야행성인 고양이는 활기 만만할 시각이다. 저녁을 먹던 어미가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다. 남은 음식을 새끼들에게 어찌 주려고? 괜한 걱정을 하는 사이 새끼들이 와서 밥을 먹고 있었다. 반가운 나머지 멀찌감치 앉아 녀석들을 지켜봤다. 언제 들었는지 처마 아래 전선에 새끼 제비들이 나란히 앉아 있었다. 붉은 노을이 졌다. 7월이지만 저녁 공기가 부드럽다. 고양이 우는 소리가 나지막이 들려 마루로 나갔다. 현관 앞에 어미 고양이가 벌러덩 누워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그 옆에서 새끼들이 장난을 치고 있다. 이제 나를 믿는다는 표시인가? 나는 웃음을 치며 방으로 들었다. 오늘 밤에는 단잠에 빠질 수 있겠다. 사위는 점점 어둑해지고 마을 골목을 밝히는 가로등 불빛이 은은하고 곱다.
마음이 차분해지는 물 흐르듯 매끄러운 문장의 글입니다. 재미난 이야기가요, 이 맛깔나게 들리는 것처럼 글도 참 재미있어야 읽고 싶어지거든요. 좋은 수필이란 먼저 이 재미있는 이야기꾼이 되어야 할 것 같아요. 문학의 장르가 다 그렇죠. 시도 그렇고 소설도 그렇고 수필도 물론입니다만 모든 문학의 기본이 이야기입니다. 자연을 통해서 보는, 동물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보는 인간의 삶에 대한 진실과 사유가 깃든 좋은 수필이었습니다. 끼니 때가 되면 고양이가 마당으로 오는 거예요. 먹이를 주면 가져다가 새끼들에게 몰래 먹이는 모습. 이 음식이 먹을만한가? 여기 독은 없는가? 먼저 어미가 음식을 맛본 후에 다음에 새끼들에게 먹이는 고양이들을 보면서 우리들의 삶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요, 처마 아래 어느샌가 집을 짓고 새끼를 낳은 제비새. 참 그들도 우리가 보기에는 하잘것없는 작은 동물일 뿐인데요. 가게를 이루고 생명도 키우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고양이가 새끼를 아랫집 마당에 놓친 거예요. 당연히 어미 고양이가 밤새 울어대죠. 그런 모습을 보는 건요, 참 우리 마음도 애처롭게 만듭니다. 새끼 고양이가 잘 올라탈 수 있도록 나무 둥치를 놓고 건널 수 있게 만들어 주었더니 어느새 넘어와서 새끼들과 어미가 장난을 치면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작가는 휴 안도를 한 거죠. 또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인간의 삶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어미에 대해서, 새끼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겠죠. 자연과 동물을 통해서 아름다운 모성애를 느끼게 될 때가 많아요. 저 어미 고양이는 얼마나 좋을까? 저 새끼 고양이는 엄마 품에서 또 얼마나 좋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고양이를 바라보았겠죠. 참 서정의 향기가 충만한 수필입니다. 우리네 삶을 어쩜 이렇게 아름답게 동물들을 통해서 반추해 주는지요. 우리로 하여금 배우게 해주고 반성도 하게 해주고요. 공감대를 많이 형성해 주네요.
김희자의 이 저녁, 이 수필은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모습에서부터 작가의 고운 심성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무제비와 집 없이 떠도는 고양이를 돌봐주고 또 챙겨주는 그 사랑에서 따뜻한 마음도 배우게 되죠. 이 글에서 보면요, 말 못하는 짐승도 고마운 은혜를 아는 것 같이 보여요. 우리들이 아주 못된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욕이죠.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생각해보면요, 이 말처럼 큰 욕이 있을까 싶어요. 만물의 영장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못됐으면 짐승만도 못하다고 할까요? 제비도 이렇게 비를 피해서 처마 밑에 집을 짓고 새끼를 낳고 알을 부화시키기 위해서 알을 품고 또 알을 깨면 벌레를 잡아다가 입에 넣어주고 그렇게 사는데요. 고양이도 음식을 제 새끼에 하나라도 더 먹이려고 퉁퉁 분젖을 가지고도 몸을 내놓고 벌러덩 눕기도 하잖아요. 새끼 고양이가 아랫집 마당에 갇혀서 나오지 못하니까 밤새 울었다고 하잖아요. 인간은 당연 그보다 나아야 하는데요. 참 요즘 세상 무서운 세상입니다. 어미가 자식을 학대하고 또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그런 세상이에요. 작가의 글에서 묻어나오는 동물을 향한 온정이 이웃으로, 사회로, 더 나아가서는 넓은 세상으로 뻗어나가기를 우리 모두 기대해 봅니다. 이 글을 쓴 김희자 작가는요, 서울에서 태어나서 30여 년간 과학선생님을 했어요. 계간 수필세계 신인상을 수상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고요. 시집으로는 바람의 지문 등이 있습니다. 천강문학상, 목포문학상, 시흥문학상, 근로자문학상, 대구일보 경북문화체험, 수필대전 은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현재 대구 수필가협회, 수필세계 작가회, 수필사랑 문학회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글을 소개하다 보면 만약 수필을 소개하다 보면 시가 연상되기도 하고요. 시를 소개하다 보면 소설이 연상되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김희자 수필가의 저녁을 나눠봤는데요. 이 글을 통해서 고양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김기택 시인의 시가 생각이 났어요. 어미 고양이가 새끼를 핥을 때라는 시인데요.
입에서 팔이 나온다. 세상의 모든 위험으로부터 연약한 떨림을 덮는 손이 나온다. 맘껏 뛰노는 벌판을 체온으로 품는 가슴이 나온다. 혀가 목구멍을 찾아내 살아있다고 우는 울음을 핥는다. 혀가 눈을 찾아내 첫 세상을 보는 호기심을 핥는다. 혀가 다리를 찾아내 땅을 딛고 설 힘을 핥는다. 혀가 심장을 찾아내 뛰고 뒹구는 박동을 핥는다. 라는 시인데요. 정말 고양이의 혀 여러 가지로 쓰이는 것 같아요. 혀 하나로 자신의 온몸을 목욕하고 또 관리하고 새끼까지 살뜰하게 챙기는 동물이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우리 주위에는 사람보다 나은 짐승들이 많이 살고 있네요. 여러분들과 수필 한 편 나누는 사이에 10월의 첫 주 행복한 문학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단풍이 더 들겠죠? 단풍 들면 운전해서 좀 북쪽으로 올라가면요. 참 볼만한 곳 많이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문학으로 행복 빵빵하게 채워본 행복한 문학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의 김은자였습니다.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모르는 여자가.